네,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네, 스키장 소개고요. 오, 벌써 스무 곳 했네요. 스물한 번째네요. 스키장 소개는 위치, 슬로프, 추천, 실사, 기타 이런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요, 앗피고겐이에요. 앗피고겐 스키장. 아, 한국인들한테 엄청나게 잘 알려져 있죠? 몇 해 전인가는 대명하고 시즌권 공유도 했어요. 엄청난 곳이에요. 엄청난 곳. <laughs> 많은 분들의 버킷리스트로 갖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이죠. 앗피고겐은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생겼어요. <laughs> 이게 그 일본에 가면은 리크루트라고 우리나라 보면 잡코리아? 잡코리아보다 훨씬 큰 회사예요. 그 회사 창업자가 거기다가 연수원하고 뭐 테니스장, 뭐 골프장 뭐 이런 거 해서 시작했던 게 그 시작이야. 어, 팔십일 년도 뭐 이쯤이에요. 이쯤 버블 경제 시작할 때 그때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산을 다 개발해야 되니까 그것도 이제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어, 그런 거 개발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이제 뭐 뇌물 주고 막 그랬어. <laughs> 그런 사건 사고가 있었어요, 이거. 그러다가 쭉 운영하다가 이천 년대 초반인가 이게 그 이와테 현하고 뭐 이런 쪽으로 다시 한번 넘어갔다가 아마 이천십육 년인가 십오 년인가 아마 이쯤 될 거예요. 그때 중국 자본으로 넘어가가지고요. 지금 이제 중국 자본이 운영한다고 볼 수 있어요. 중국인들 많어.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거기 가면은. 위치는요, 도호쿠 중간이고요. 모리오카 시에서, 여기 모리오카 시 역에서 이쪽으로 쭉 이 길이 잘 되어져 있어. 고속도로도 있는데요. 고속도로 타면은 <laughs> 아까워. 그냥 국도 타면 돼, 국도. 국도 타고 올라가면은 사십오 분 찍어져요. 사십오 분인데, 어, 글쎄요. 이 길이 좋아가지고 눈이 엄청 내리는 날에도 한 시간 안쪽으로 다녔던 것 같아. 얼마 안 걸려. 어, 우리식으로 위치를 보면은, 어, 북한의 함흥 정도 돼요, 여기. 어, 높은 거죠, 높은 거, 위도가. 슬로프는요, 보시면은 정상이 두 개야. 여기 한 군데 하고요. 이쪽 한 군데 더 있잖아요. 근데 오른쪽 요거는 작은 산에 요만큼이 정상인데 여기 파우더 존이기 때문에 요건 별도로 보고 이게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메인. 메인이어가지고요. 근데 이제 여기가 스키장 호텔 베이스거든요. 베이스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인데 진입은 무조건 여기로 해요. 여기서 해서 곤돌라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쭉 올라가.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땡스키 달아 여기 줄 쫙 서 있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보통 리프트권, 종이권 한 오천 엔이면 사는데 한 삼천 엔 더 내고 팔천 엔짜리 사면은 줄 안 서고 그냥 탈 수 있어. 야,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우리 미국이나 이런 데 많이 있는데 일본에는 처음인 것 같아. 어, 디즈니랜드라든지 이런 데 가면 패스트트랙 돈 더 내고 아니면 돈 안 내더라도, 어, 일찍 가서 표 끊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시스템이 도입돼 있는 거야. 좀 짜증나. 그래서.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막 돈 조금 더 내고 막 가요. 홈페이지에는요, 스물한 곳이에요. 스물한 곳. 리프트 스물한 곳이고요. 최대 경사도 삼십사 도라고 돼 있네. 오야, 초급 삼십 퍼센트, 중급 사십 퍼센트, 어, 상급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근데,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요런데 요런데 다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슬로프가 이게 몇 개라고 해놨지만 분류하기가 좀 애매해. 그래서 정확한 개수를 정확하게 찍기가 어려워. <laughs> 어, 수도 없이 많아. 그냥 수도 없이 많다 라고 보시면 돼. 여기는요, 특징이 베이스가 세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베이스 있고 여기 베이스 있고 여기 베이스 있는데 무조건 진입은 여기서 해요. 여기서. 그래서 여-, 넘어가 가지고 여기서 요렇게 바로 내려서 일로 가면 바로 일로 가고요. 여기서 다시 드리프트하고 올라가서 다시 옆으로 이렇게 하면 세 가지고 또 이쪽으로 넘어가고요. 아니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넘어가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넘어가고 뭐 이런 식이야. 근데 여기 정상 곤돌라 내려가지고요, 길을 잘 찾아야 돼. <laughs> 여기 좀 애매해요, 여기가, 여기가. 그러니까 내려가지고 바로 내리자마자 길이 아주 약하게 돼, 되어져 있어요. 보면은 이제 평사면처럼 되어져 있어. 여기, 여기 초급장가 보다 쑥 내려가다 보면 그냥 절벽이야, 절벽. 그런 곳이 한 세네 군데가 있어요, 여기. 그러니까, 어, 처음부터 이 지도 보시고 초급자의 경우는, 초, 초중급 경우는 잘 보시고 이런 데로, 이런 데로 내려갈 수 있도록 조심하셔야 돼. 어, 이거 이런 데 있는 상급, 어, 완전 여기 떨어지는 직벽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경험하기 힘든 경사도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경사도예요. 딱 가면은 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곳이에요. 어, 굉장히 위험하고요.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될 게 이쪽으로 내려가잖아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쪽 베이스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시간이 두 시, 세 시, 두 시 반? 뭐 이렇게 끊겨. 내려가가지고 <laughs> 못하면은 못 넘어. 못 넘으면 꽝이야, 꽝. 걸어야 돼, 걸어. 근데 걸었어도 못 와. 이거 겁나 멀어요, 이거. 어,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못 내려가게 해요, 위에서. 위에서 시간 넘어가면은 안 되니까 리프트 여기 줄을 쫙 쳐가지고. 근데 이제 일본은 줄이 쳐져 있어도 막 넘어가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가가지고, 이야, 괜찮아. 쏙 넘어갔다가 망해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거 잘 보고 다니셔야 돼. 그래서 그냥 앞뒤는 땡스키 들어가셔가지고 두 시 전에 끝내시면 돼. <laughs> 그러면 걱정 안 해. 어, 여기 리프트 여기 어마어마하게 길고요. 엄청나요, 엄청나. <laughs> 아, 이 중에 추천 슬로프는요, 어, 모든 코스가 다 좋아요. 다 좋아. 다 좋은데, 아, 이곳이에요, 이곳. 잠깐 영상 보시죠.
우와. 요번에 갔는데 이, 이 곤돌라, 아니, 이 리프트 이걸 운행을 안 해가지고요. 이걸 타질 못했어. <laughs> 그래서 찍은 영상이 없어. 그리고 다른 분들 영상, 다른 분이 찍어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 다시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엄청나죠? 엄청나. 이쪽 전체가 다 powder zone이에요. Powder zone. 그리고 이쪽 이 리프트 말고 요 아래쪽 리프트가 또 하나 있거든요. 여기까지 요 지역이 tree run 지역이야. Tree run 지역. Tree run 지역인데 일본은 제가 찍어놓은 tree run, tree run이라기보다 tree run 아니고 뭐 절벽 내려가기, 그냥 내려가기 뭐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tree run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북미 지역 같은 경우 나무가 듬성듬성 있고 그 사이로 그렇게, 그렇게 내려가는 그런 게 이제 tree run이라고 대표적으로 인지가 되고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tree run이라기보다 tree walk라고 볼 수 있죠. <laughs> 그냥 걸어다니는. 아, 이게 우리나라처럼 용평에 우리 엄홍길 봤잖아요. 엄홍길 제가 찍어놓은 거. 엄홍길 그거보단 좀 덜한데 나무가 많은 편이야. 그래서 조심조심 내려가야 돼. 천천히. 그 소리는 뭐냐면은 내려가면서 그냥 눈 구경하고 그냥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눈 힐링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죠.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북미하고 비교해서 북미 같은 경우는 tree run이 듬성듬성 넓으니까 막 달릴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어, 나무 옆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laughs> 나무 근처에 붙었을 때 푹 빠져가지고 빠져 죽어. 어, 실제 휘슬러 블랙홈 같은 경우는 매년 한 다섯, 여섯 명씩 그렇게 빠져서 죽어요. 빠졌을 경우 동행이 없으면은 스키가 뒤집히거나 아니면 보드가 뒤집히거나 그랬을 때, 어, 눈 속에 빠지면은 못 나와요. 못 나와. 그냥 죽어버려. <laughs> 실제로 그래요. 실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거의. 왜냐하면 나무가 엄청나게 크지도 않고 나무 옆으로 해서 높고 나무가 잡목이 우거져 있다 보니까 햇빛이 많이 들질 않아가지고 나무 옆으로만 높고 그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편이죠. 대신에 빨리 달리지는 못해도 천천히 조심조심 내려갈 수가 있어. 근데 또 일본은 한 가지 맹점이 <laughs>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계곡 있잖아요. 계곡 중간에. 계곡이라기보다 개울, 개울. 개울에 우리도 보면은 산에 가면은 개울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개울, 산에 있는 계곡이 아니라 개울 정도? 개울 정도 흐르는 거에 눈이 덮이면은 그 위로 그냥 스키를 탄단 말이에요. 근데 물은 계속 밑으로 흐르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어, 좀 녹거나 하면은 그 계곡에 빠져버리는 거야. 그냥 툭 하고 빠져요. 빠지면은 그 못 나오는 게 아니고요. 빠지면은 보통 사람, 어, 키 높이? 키 높이까지는 안 빠지고 보통, 어, 머리, 얼굴, 어깨 높이 정도까지 빠져요. 뭐 계곡 쪽으로 빠지면 바닥이 그냥 물이 줄줄줄 흐르고 있어. 그러면 <laughs> 거기서 그걸 이제 계단처럼 다져가지고 올라, 올려서 나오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냥은 못 나와요. 자력으로. 그러니까 자력으로 탈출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돼. 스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탁탁탁탁 눌러서 한쪽으로 만들고 그 올라타고 다시 또 그 위에 올라서 또 계단 만들고 올라서, 그러지 않으면 못 나와. <laughs> 그런 거 다 연습해야 돼. 아니면 일행이 있으면은 같이 가셔가지고 일행하고 같이 가면 되는데, 아, 이런 것도 참 어렵긴 한데 좀 배워야 돼. <laughs> 아, 저도 빠졌었어. <laughs> 자력 탈출했으니까 이렇게 살아있죠. <laughs> 아, 스키장 실사는요, 이게 진짜 크고요, 진짜 넓고요, 진짜 길어요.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쪽 그 호텔 쪽에 있는 베이스 이거보다 이쪽이 더 길어. 이쪽이, 이쪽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길다는 소리는 한번 내려가는데 한 사십 분, <laughs> 어, 이십 분은 기본이야. 이십 분은 기본. <laughs> 한 사십 분. 이게 한 방에 내릴 수, 물론 이제 한 방에 쭉 내리면 한 십오 분, 십이, 삼 분 이렇게 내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대회전 활강하거나 그 수준이고, 일반 이제 일반인들, 우리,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관광 스키로 내려가면은 한 삼십 분을 잡아야 돼, 항상. 실사를 보면은요, 어, 진짜 길고 넓어요. 어, 크기가 보시면은 현장 리포트 했던 것처럼 제가 호텔 전면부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서 얘기했던 거예요, 여기서. 근데 비발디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비발디가 이만해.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얘기한 건데, 어, 얘기한 곳 위치가 그냥 비발디 뭐야, 한 열 개 이상 들어가겠죠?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보시면은 센다이 공항에서 두 시간 오십삼 분 걸려요. 두 시간 오십삼 분. 이게 고속도로가 한 방에 쭉 올라가 가지고요. 앞이 바로 밑에서 고속도로가 내려요. 이, 진입하기가 되게 편해. 그렇기 때문에, 어, 센다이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그렇게 부담되는 거리가 아니에요. 간단하게 갈 수가 있어. 이 숙소나 위치를 보시면은요, 리조트 숙소가 굉장히 좋아요. 알펜시아에 가면은 인터컨티넨탈하고 홀리데이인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인터컨티넨탈이 여기 있고요. 홀리데이인이 있어. 이렇게 숙소가 이렇게 있고, 또 바로 앞쪽으로 어, 여기, 여기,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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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위쪽으로 크고 작은 숙소들이 꽤 있어요. 꽤 있는데 이게 거리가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에요. 이게 한 삼, 사 킬로미터가 되는데 이게 꽤나 멀어. <laughs> 그런데다가 편의점이 여기 국도 나가는 입구 여기 하나 딱 있어. 그러니까 <laughs> 뭐 사거나 이럴 때 좀 애매해, 애매해. 그래도 뭐 리조트 안에 다 있으니까 리조트 안에서 머무르거나 그런다면은 뭐 괜찮아, 괜찮아.
리조트에 보면은 식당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 리조트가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쭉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돼. 이게 보면은 우리 용평에 드래곤 프라자부터 해가지고 저쪽 콘도까지 지하로 쭉 연결돼 있잖아요. 그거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보시면 딱 맞아요. 그리고 리조트 안에 식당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마어마하게는 아니고 여러 군데가 있어. 여러 군데가. 그래서 예전에 루슨치 같은 데 가면은 조식 쿠폰하고 석식 쿠폰 같이 해가지고 사 먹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코로나 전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 <laughs> 그리고 온천이 여기 말고 요 위쪽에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바깥쪽으로 있어요. 바깥쪽으로 있는데 이게 걸어가기도 좀 애매하고요. 셔틀 타고 가기는 시간 맞춰야 되고, 어, 온천 시설도 애매해. <laughs> 그렇게 여기 꼭 가야지 할 그 정도가 아니야. <laughs> 그래도 뭐 좋은 편이니까. <laughs> 어, 이게 숙박객은 좀 무료로 많이 돈 내나? 어, 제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안 하고 바깥에 나가서 온천 가요. <laughs> 음. 그래서, 어, 여기 그 일본에서 가장 좋은 스키장으로 상도 받았죠. 단점은 딱히 뭐 보이질 않는데, 뭐 약간 비싼 면? 어, 아까 얘기했듯이 패스트 패스 있어가지고 막, 막 바이패스 하잖아요. 그래서 살짝 짜증나. 그리고 저녁 식당이 음, 음, 이에요. <laughs> 어, 그거 말고 장점으로서는 정말 다양한 존-, 코스가 존재하기 때문에 정말 재밌어요. 그런데다가 조난당할 위험 없이 슬로프 내부에 슬로프가 이렇게 크게 있으니까, 스키장 내에 이런 데 트리 런이 있으니까 아주 안전하게 재미있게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눈만 많이 내린다면은 매번 매일 완벽한 파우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물론 이제 비도 가끔 내려요. 비도 많이 <laughs> 내리기도 해. 어, 말씀드렸지만 지난번에 코로나 이전에 마지막 투어가 여기 갔었는데 이월 말에 갔었는데 비가 또 엄청 와가지고 완전 꽝 된 적이 있었어. 근데 언젠가는 또 제가 삼월 초에 갔었는데 눈이 엄청 내려가지고 그때 또 파우더 엄청 재밌게 즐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기에는 십이월 말에서 일월 뭐 중순까지 그때 가면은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어, 그렇게 즐기시면 돼. 그리고 겨울에, 여름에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시설물들을 미리 만들어 놔가지고요. 트리 런뿐만 아니라 내부에서 트릭 점프 같은 거 할 수 있게 다 되어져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찾아보면 요런 데 다 만들어 놨어. 어, 엄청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어. 그래서 파우더 즐기시고, 어, 팀으로 만들어 가지고 같이 이런 데 도, 도전하신다면은 정말 재밌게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삐는 뭐 패키지가 워낙 많이 잘 되어져 있으니까 패키지로 가셔도 뭐 아주 재밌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한 삼, 사일 정도 꾸준히 거기서 그냥 거기를 다 돌아다니는, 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한 이틀 정도 머무르고 모리오카 쪽으로 빠져나와 가지고 다른 또 스키장 가면은 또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죠. 네, 여기 방문하셔 가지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